진짜 있을걸? 아니야. 아니야. 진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시고르자보정이 시골 잡종이야? 진짜로? 진짜로? <clears throat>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그러네. 아, 강아지 신조어네. 어허. 아, 하, 아.
점심가.
<laughs> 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, 갑자기. 아, 아.
뭐였지?
우와, 곰새끼다. 어, 완전 귀여워. 뭐야? 어! 미친. 아, 뭐야? 모성애 개쩌네. 쳐다만 본 것도 안 되냐? 와, 이 너무하네. 냠냠. 아우! <laughs> 누가 친 거야? 어떤 새끼야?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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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츄! 못 가네. 안 열려요. 아, 님들 야비하다. 님들은 볼륨 꺼도 되잖아. 너무해. 영안실. 아우! <laughs> 야, 나 이거 못 가겠어. 아, 진짜. 아우!
I feel good.
형님들, 제가 왔습니다. 형님들, 제가 갑니다.
형님들! 제가 가겠어. 어? 이런 함정에 걸리다니. 어허! 아, 서포 뺏겼어, 이 쌍! 쌍깐나 새끼야! 미드 남는다고? 아, 나 어디 가지? 아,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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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
우리 같이 홀려볼까요?
아, 저, 냠냠. 아, 진짜 이해가 안 가네. 아야? 야, 오빠는 무슨 니들이 오빠 뻘이냐? 나한테 조카 뻘이지? 조카야! 내가, 하나. <laughs> 아, 나나. 조카잖아. 어허! 오, 가깝네. 여기서 쏘자. 오케이. 오, 쉣! 아, 떨어지는 줄. 살았다. 하, 손에 땀이 나는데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저처럼 게임하시면 안 돼요. 하나. 오케이. 냠냠. 아, 저희 꼭 가야 되냐? <laughs> 왜 꼭 가야 돼요? 아! 야! 개 무서워. 아, 뭐라, 추! 아, 씨발! 잠깐만. 어! 뭔 소리 안 났어요? 아, 뭔 소리 안 났어? 아! 아, 씨! 어허. 아, 감사합니다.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잠깐. 아, 나 트름 계속 남아. 어떡하냐? 야, 님들아. 적당히 해, 적당히! 이것들아! 6칸, 5칸, 6칸. 끝인가요? 적당히 해! 정신 차려! 어허! 인연인 사람들은 손과 손에 했죠. 당신이 어디 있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. <laughs> 아, 왜 웃어? 나 진지하게 부르고 있다고. 아츄! 한잔 마셔가지고 이만큼 남았습니다. 아, 나 트름 나올 것 같아. 아, 트름 오지. 아, 오, 나이스. 나 방어권 있지? 저 방어권 지금 2개 있거든요? 여기 방어권 하나 쓰겠습니다. 분홍이 방어권! 어허. 딸랑이 건들면 귀신 온다고? 딸랑이가 어딨어요? 아! <laughs> 잠깐, 뭔 소리야? 아츄! 자기 전에 핸드폰으로요? 뭐 할까요? <laughs> 뭐 할까요? 어허! 잔잔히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당신은 세상에게 죽고 나는 너를 잃었어. 돌아올 수가 없네. 다시 돌아올 수가 없네. 냠냠. 쟤 뭐 하고 있어. 아우! <laughs> 아, 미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추! 자기야, 자기야, 우리 자기. 분홍이 초코우유 먹고 싶어. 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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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 사줘. 히. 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? <laughs> 자기 입술처럼 달콤한 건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. 뭐? 다 사준다고? 우리 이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. 어허! 오빠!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빨리. 띠드버거. 나 띠드버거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2장. <laughs> 아, 오빠, 얼른요. 지금 나한테 화낸 거야? 분홍이 삐짐. 흠. 냠냠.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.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. 난 니꺼 난 니꺼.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. 하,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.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. 않기로. <laughs> 달달 촉촉한 분홍 애교 받아라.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분홍이 애교 받아라. 마카롱. 아, 다음에 다음에. 쭈파춥스. 아, 다음에 다음에. 분홍의 입줄. 분홍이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줘. 해줘, 해줘. <laughs> 아추! 한번 그 벌칙주 마셔보겠습니다. 아우! <laughs> 개쎄! 뭐야 이거? 냠냠.